자, 어디부터 할까? 이십오 번은 뭐 금방 하겠지? 이십오 번은 해설 참고하시고 풀어보시고, 이십, 아, 이십육 번도 이거는 뭐 이것도 해설 참고합시다. 자, 어려운 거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을 다 못할 수도 있어. 자, 일단 이십칠 번부터. 내 거랑 너희들 거랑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자, 볼게. 어, <clears throat> 숫자 영, 일, 이, 삼, 사. 자, 영, 일, 이, 삼, 사가 있고, 어, 중복을 허락한대. 그러니까 일이 여러 번 쓰일 수도 있고 영이 여러 번 쓰일 수도 있는 상황이야. 이때 일렬로 나열해서 다섯 자리 자연수를 만든다고 합니다. 자, 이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조건부 확률로 업그레이드가 될 수가 있어서 어, 일단 이런 문제는 그냥 뭐 나열하는 거에 대해서 뭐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냥 나열을 더 잘하는 사람이 고난이도 문항이 됐을 때 더 맞출 수가 있어. 자, 숫자 일과 삼을 각각 홀수 개씩 선택한대. 자, 그럼 뭐 일과 삼 기준으로 당연히 나눌 거고, 일과 삼이 한 개씩 혹은 한 개, 세 개, 세 개, 한 개. 세 개, 세 개는 안 되죠. 다섯 자리 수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세 개, 세 개는 안 돼. 만들 수 있는 모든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냥 뭐 정직하게 세면 됩니다. 자, 일과 삼이 한 번씩만 쓰여. 다른 애들은 여러 번 쓰일 수가 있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를 해요. 아, 근데 이거 영이 또 문제지. 다섯 자리 수인데 영이 맨 앞자리로 가면 안 돼. 그래서 이거 어떻게 생각해? 영이 맨 앞자리에 가면 안 돼를 우리 확통에서 어떻게 생각해? 영이 맨 앞자리에 무조건 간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걸 빼면 되는 거야. 그치? 자, 다시. 자, 일단 일과 삼이 선택될 자리를 고릅니다. 그럼 그게 이제 다섯 개 중에 하나. 오 곱하기 삼이 갈 거 네 자리. 예를 들어서 여기에 뭐 일, 삼 뭐 이렇게 들어갔어. 남아있는 숫자가 이제 영과 이와 사가 남아있어. 그 중복이 가능해요. 중복이 가능해. 그냥 일단 여기다가 이제 뭐 영, 영, 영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이, 이, 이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는 거라서 이게 삼의 세제곱. 남은 세 군데에다가 그냥 막 집어넣어. 근데 여기서 뭘 빼? 영이 앞에 무조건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고 나머지를 뺍니다. 이렇게 되면 영이 무조건 들어갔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에서 네 군데에서 일 집어넣어. 사, 그 다음에 삼. 나머지 이제 숫자 영은 이제 여기 들어갔지만 여기에 또 영이 들어갈 수가 있어. 그래서 영도 어쨌든 또 들어갈 수가 있어요. 두 군데에 이 세 개가 선택적으로 두 번 들어가. 세 개, 세 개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걸 일단 계산하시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의 제곱은 사백삼십이가 나오고, 자, 한 개, 세 개, 한 개, 세 개나 세 개, 한 개는 이건 대칭적이죠. 그래서 이건 한 번에 구할 거야. 이를 곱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한 개 세 개면 일, 삼, 삼, 삼 요 숫자가 들어가야 돼. 일, 삼, 삼, 삼 에다가 여기에 이제 더하기 여기 이제 영, 이, 사가 숫자가 하나가 조합이 돼서 다섯 자리 숫자를 만들어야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되는 거 사 팩토리얼에 삼 팩토리얼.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예를 들어서 일, 삼, 삼, 삼 이렇게 들어갔어. 이렇게 들어간 상황에 대한 경우의 수. 거기다가 영, 이, 사가 일단 들어가. 나머지 여기 영, 이, 사가 들어가요. 그럼 이렇게 되는 것 중에서 또 안 되는 거를 빼. 영이 맨 앞자리에 들어갔을 때를 가정을 하고 영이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나머지 네 개를 선택합니다. 일, 삼, 일, 일 갑니다. 삼, 일, 삼, 삼. 어, 좀 전에 잘못 쓴 것 같은데 일, 삼, 삼, 삼을 배열하는 거. 요거 네 가지가 있지. 그래서 요 네 가지를 뺍니다. 자, 요 네 가지 빼면 오십육 개. 그 다음에 여기다 곱하기 이 하면은 어, 산수하시면 됩니다. 됐죠? 아, 그 다음에 이게 좀 어려운데 팔십이, 어, 이십팔 번. 시간이 되려나? 자, 하여튼 뭐 요즘 유행하고 있는 문제 스타일이야. 한 개의 동전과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해서 어, 자, 일단 동전을, 동전을 두 번을 던지는데 앞면이 나온 횟수가 빵 번, 앞이 빵 번 나올 수도 있고 앞이 한 번이 나올 수 있고 앞이 두 번이 나올 수가 있어요. 확률로 치면 이건 사분의 일, 얘는 사분의 이, 얘는 사분의 일이지. 자, 근데 이때는 주사위를 어떻게 던지냐면 이건 한 번을 던지고 요거는 두 번을 던지고 얘는 세 번을 던져. 그 다음에 다 곱을 한대요. 숫자가 나온 걸 곱을 하고 요거는 한 번, 한 번 나오니까 뭐 곱은 못하고 그대로 숫자를 뭐 그대로 쓰는다. 뭐 이 정도를 정리합시다. 자, 이렇게 이제 숫자들이 나오는데 이 시행을 한 번 해서 얻은 점수의 모든 양의 약수의 개수가 어, 이렇게 된 거를 이렇게 한 번 어쨌든 주사위까지 던지는 것까지 총 이제 세 번까지 던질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됐을 때 양의 약수의 개수가 구가 된대. 양의 약수의 개수를 이제 구를 만들려면 어떤 숫자가 이렇게 이의 팔 승 뭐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 돼. 그러니까 요거 숫자부터 해볼까? 일, 이, 삼, 사, 오, 육. 주사위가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되는데 약수를 자, 약수의, 약수는 요거 이, 요거는 이제 삼, 요거는 이의 제곱, 그리고 숫자가 오, 숫자를 곱해서 이제 어떤 숫자 형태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 숫자 꼴이 이렇게 어떤 숫자의 팔 승 형태가 되도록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가 나와서 이의 제곱이 지금 세 번 해봐야 이의 육 승이 되니까 일단 이런 형태 꼴은 안 나오죠. 근데 이런 형태의 제곱에 이런 형태의 제곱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양의 개수가 여기 양의 약수의 개수가 여기 이 더하기 일, 이 더하기 일 해서 삼 곱하기 삼, 구가 나올 수가 있어. 이 구가 나오는 방법이 어떤 숫자 뭐 A의 뭐 요런 형태, B의 뭐 이런 형태, C의 요런 형태는 또 이거는 또 안 돼. 음. 자, 요게 안 되니 요런 모양 꼴을 만들어야 돼요. 요런 모양 꼴을 만들어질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아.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첫 번째. 이의 제곱 곱하기 아, 삼의 제곱으로 할까? 아니다. 이의 제곱에 오의 제곱. 세 번째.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여기서 이제 숫자가 더 커지려면은 뭐 여기 뭐 이제 어 뭐 더 될 수 있는 게 없죠. 뭐 사실 뭐 칠 이런 숫자는 가능하지 않으니까 요걸 이제 조사를 해주면 됩니다. 이게 몇 번 나오느냐에 따라서도 상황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이 숫자를 조각을 내줘야 돼. 자, 일단 뭐 요런 형태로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면은 육이 두 번 들어간 거잖아. 첫 번째 육 곱하기 육으로 가능하죠. 자, 두 번이, 두 번이 육, 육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세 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육, 육으로 이렇게 두 번 나올 수도 있지만 이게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이 될 수도 있어. 그치? 여기 일, 육, 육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럼 이 상황이 이, 삼, 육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숫자를 그냥 분리하는 거야. 뭐 그 다음에 이제 가능한 숫자가 어 이게 삼 제곱, 오 제곱은 이게 사실 말은 안 되지. 왜냐면 여기에서 총 세 번을 던질 수가 있는 세 번이 나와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런 식으로 나올 수는 없다고. 그래서 요거는 뭐 불가능하네. 요거는 그냥 없는 걸로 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사랑 오 요런 건 있죠. 아, 요거 요거 조금 더 있네. 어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육 요거 되는데 아니구나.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요거 되지. 그럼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육, 잠깐만, 사, 육, 사, 육은 안 되지. 이게 사, 육이 조합이 안 되죠. 사, 삼, 삼 이게 끝인 것 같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이쪽은 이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 제곱 말이 안 되는구나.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오밖에 안 돼.
이 조합은 요거밖에 안 되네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다 구해야 돼. 근데 요게 이제 좀 귀찮죠. 자, 요거 이제 두 번 나오는 상황이 사분의 이가 일단 곱해지고, 사분의 이가 곱해지고, 육, 육, 육이 나와야 되니까 육분의 일 곱하기 육. 이렇게 되고, 요거 이제 순서가 바뀔 수가 있지. 세 번이 일단 나와야 돼. 사분의 일이 곱해지고, 요거 순서 바꾸는 거 삼 combination 일. 일 나오고 육 나오고 육 나오는 거니까 뭐 확률은 다 육분의 일씩 동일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서가 어, 다 바뀔 수가 있지. 이, 삼, 육이 순서로 바꿀 수 있는 게 삼 factorial. 일단 사분의 일이 나와야 되고 저기 세 번 나와야 되니까 삼 factorial에 육분의 일이 세 번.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 삼, 삼, 사, 삼, 삼이 순서 바꾸는 거 삼 combination 일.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분의 일이 곱해지고 여기 확률로 육분의 일이 세 번. 사, 오도 똑같죠. 삼 combination 일에 여기 사분의 일 곱해지고 삼 combination 일에다가 육분의 일에 세제곱. 계산을 이제 열심히 하시면 돼요. 어, 뭐 기본적으로 이게 육분의 일 곱하면서 여기를 이 곱하기 육으로 만들고 육, 육 곱하기 육이라고 하고 얘를 싹 다 날려버리고 앞에 있는 숫자만 앞에 있는 숫자만 계산을 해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확률이니까. 어, 전체가 육의 세제곱이니 아니 뭐 하여튼 뭐 이렇게 계산해봐. 어, 그 다음에 팔, 아, 이십구 번인가? 이십구 번은 산수라서 요거는 어, 각자 해결하는 걸로 하고 한 문제 남았는데 이거는 예전에 그 수요일 수업 때 한 번 했어요. 그거 아닌가? 수요일이 아닌가? <laughs> 언젠가 한 번 했던 것 같은데 수요일 아닐까 싶은데. 자, 이게 발상이 조금 어려운데 이게 중복조합인데 C, D, 십. 자, 방향을 알려줄게. 여기에서 어, A, B, C 더하기 일, D 더하기 일이 이게 홀수가 돼야 돼. 전부 다 홀수가 돼야 되니까 이게 홀수여야 되고 얘가 홀수여야 되고 C는 짝수여야 되고 여기도 짝수여야 됩니다. 근데 중복조합에서 홀, 홀, 짝짝 이렇게 뽑아내는 방법이 없다 보니까 그냥 홀수를 네 개를 뽑아내. 이게 아이디어가 홀수를 앞에 두 개는 그냥 홀수니까 상관없고 여기 뒤에도 홀수를 뽑아내. 홀수를 뽑아내서 어떻게 더하기를 해주면 짝수가 되잖아. 그래서 그냥 홀수를 네 개를 뽑아내는 거랑 여기서 이렇게 홀, 홀, 짝짝을 뽑아내는 경우의 수랑 이거 홀수를 네 개를 뽑아내는 경우의 수가 이게 동일해서 동치 변환이 돼서 이렇게 그냥 뽑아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오, 칠, 구가 뽑혔어. 그래서 이게 중복조합의 아이디어 중에 여기다 더하기를 해주는 아이디어가 있어요.
이렇게 바꾸면은 일, 오, 팔, 십이 돼서 우리가 원하는 숫자를 뽑는 거랑 결과가 같아져. 그러니까 이렇게 뽑는 거랑 그냥 홀수만 네 개 뽑는 거랑 경우의 수가 동일해. 그래서 그냥 홀수 네 개를 뽑아냅니다. 서로 다른 다섯 개의 홀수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를 뽑아내요. 어, 예를 들어서 또 일, 오, 오, 오 이렇게 뽑히잖아. 그럼 일, 오, 육, 육이 되는 거야. 어. 그래서 더하기 일을 해주면 어차피 어, 이 짝, 홀수를 짝수로 변신시키면서 이런 방식이 됩니다. 그럼 여기 이제 계산하면 이게 칠십 개인데 이게 이제 어려운 게, 어, 중복조합이죠. B 곱하기 C가 삼의 배수여야 돼. 아, 이게 B 곱하기 C가 또 하필 가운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다 세면 돼. 사실은 그냥 <laughs> 열심히 다 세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자, 여기까지만 알려줄게. 이렇게 나눠지면 B가 될 수 있는 홀수는, B가 될 수 있는 삼의 배수이면서 홀수는 삼하고 육은 안 되고 구 이렇게밖에 없어. 이렇게 돼야 돼. 구는 세는 건 되게 쉬워요. 이쪽은 얘가 구가 되면 C랑 D는 무조건 십이 돼야 돼. 이렇게 될 수밖에 없지. 오른쪽은 이제 무조건 짝수. 짝수가 어, 이렇게 돼야 C 더하기 일. 그러니까 C 입장에서는 어, 이제 구. 여기에서 어, D도 구가 되면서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되면서 이 상황이 돼주면 됩니다. 일단 어쨌든 이게 뭐 구, 구 이렇게 나오는 상황으로 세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가 십, 여기다 십 이렇게 구하는 거라. 원래 최초에 구하라고 하는 게 이거니까 얘가 홀수가 나오는 그 상황에서 어, 하여튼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는 걸로 어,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되면 이 상황에서 뭘 해야 되는 거야? 여기에서 이제 C가 되는 애를 또 이제 분류를 해야 돼. 그럼 C가 사가 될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뭐 C 더하기 일이죠. 정확하게는 여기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애가 C 더하기 일과 D 더하기 일이 이제 사가 될 수 있는 상황, 그 다음에 오가 될 수 있는 상황, 육, 칠, 팔, 구, 십. 이걸 다 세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중에서 이게 어 이제 홀수는 또 안 돼. C 더하기 일이 홀수가 되는 건 안 돼서 사, 육, 팔, 십 이렇게 네 개. 그래서 사가 되는 경우, 요 C 더하기 일이야. 육, 팔, 십이 되는 경우를 다 셉니다. 뭐 사가 되면 D 더하기 일이 될 수 있는 이 상황이 여기가 뭐 등호도 들어가니까 여기에서 이제 어 C가 사가 되면 여기 사, 육, 팔, 십이 돼서 네 개. 이거 숫자 세는 게 별로 어렵진 않아. 육이 되면 육, 팔, 십이 얘가 될 수 있어. 세 개, 두 개, 한 개. 여기서 열 개가 나와. 열 개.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이제 구 얘는 이제 여기가 십, 십 되는 거라 여기는 한 개. 문제가 뭐냐면 A가 또 달라져요. 요 A도 맞춰줘야 돼. 이건 안 되는 거고, 이게 삼이 되면 A가 될 수 있는 건 일 또는 삼이 될 수가 있어. 그래서 두 개, 여기다 두 개를 곱해줘야 되고, 여기가 구로 들어가면 이제 A 입장에서 들어가서 일, 삼, 오, 칠, 구까지 다섯 개가 됩니다. 여기서 다섯 개, 여기서 이십 개, 다섯 개고 또 있어요. 여기서 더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B하고 C를 곱한 게 삼의 배수니까 이게 삼하고 구는 세는데 여기 C가 육이 되는 경우, 여기 C 더하기 일이 육이 되는 경우, 이거를 셀 때 이제 좀 조심해야 돼. 왜냐면 여기서 셀 때 이게 육이 되면은 여기 B가 될 수 있는 애가 좀 제약이 걸려. 왜냐면 여기서 육에서 삼을 걸어, 이미 셌기 때문에 여기서 육이 되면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게 일과 오, 일과 오, 삼은 안 돼요. 요걸 또 세야 돼. 일이면 여기 한 개, 이렇게 되면은 이제 A의 입장에서 일, 삼, 오가 또 가능하고, 이게 육이 되면은 이제 D의 입장에서는 육, 팔, 십이 되고, 이거 다 세는 게 좋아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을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쪽에서 한 개, 세 개, 이쪽에서 세 개. 그럼 여기 삼, 일 곱하기 삼, 세 개, 여기 삼 곱하기 삼, 아홉 개. 어, 뭐 이렇게 계산을 하셔갖고 열두 개에 삼십칠, 여기 싹 다 하면 삼십칠 개네. 여기 삼십칠 개. 그래서 앞에 칠십 개 구한 거 중에서 삼십칠 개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어려워요 이게. 근데 이 정도까지 잘하면 아, 뭐 이게 거의 끝판왕 문제라 이 많이 연습을 하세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합시다.